1日に施行されるプラスチック資源循環法では、ホテルや旅館で客に無料で提供している歯ブラシやカミソリなどの使い捨てのプラスチック製品12品目について、企業側に削減が義務付けられます。名古屋市にある店舗の建築や開業を支援する企業、法話は、プラスチックの量を減らそうと、おととし、ホテルや旅館に向けて竹製の歯ブラシや櫛の販売を始めました。企業によりますと、価格はプラスチック製のものと比べると倍以上しますが、製品は耐久性もあり、使い捨てではなく、1ヶ月ほど繰り返し使うことができるということです。今後、新たにペーパー状の歯磨き粉も販売する予定で、従来の歯磨き粉のチューブに使われていたプラスチックを削減し、歯磨き粉を残すこともなくなるとしています。会社によりますと、去年6月に法律が成立すると、全国から問い合わせが急増し、現在までに竹の歯ブラシ100万本販売されたということです。 1일에 시행되는 플라스틱 자원순환법에 따르면 호텔이나 료칸에서 투숙객들에게 무료로 제공되는 칫솔이나 면도기 등의 일회용 플라스틱 제품 12개 품목에 대해 기업 측에 감축 의무가 부여됩니다. 나고야시에 소재한 매장 건축이나 개업을 지원하는 기업 호아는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고자 재작년에 호텔이나 료칸 전용의 대나무 재질 칫솔과 빗을 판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업체에 따르면 가격은 플라스틱 재질의 상품과 비교하면 2배 이상 비싸지만 제품은 내구성도 있어 일회용이 아닌 한 달 정도 반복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향후 새롭게 종이 형태의 치약도 판매할 예정인데 기존의 치약 튜브에 사용된 플라스틱을 줄이고 치약을 남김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업체에 따르면 작년 6월에 법률이 통과되자 전국에서 문의가 급증해 지금까지 대나무 재질의 칫솔은 100만 개가 판매되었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흔히 일본에서는 3R, 3R이라고 하는 환경정책이 있습니다. Reduce, Reuse, Recycle 이 세 단어의 첫 글자 R을 따서 3R이라고 합니다. 우선 Reduce, Reduce는 최대한 쓰레기 배출을 하지 않는 것, 폐기물 발생을 억제해서 자원 이용 효율을 높이는 걸 말합니다. 일본어로 풀어보면 廃棄物の発生抑制, 폐기물 발생 억제 이렇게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リユース, reuse는 말 그대로 다시 사용하는 것, 재사용을 의미합니다. 텀블러, 아이스팩, 장바구니와 같은 여러 번 쓸 수 있는 물건을 사용하는 게 바로 이 リユース에 해당합니다. 일본어로는 再使用, 재사용이라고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リサイクル, recycle은 한번 사용한 물건을 회수한 후에 재생시켜서 새로운 물건을 만드는 걸 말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분리수거가 recycle의 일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再生利用, 재생이용, 再資源化, 재자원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불필요한 쓰레기를 만들지 않는 것을 zero waste라고 합니다. 일본어 역시 ゼロ waste라고 합니다. 다음은 歯磨き粉, 치약의 어원에 대해서입니다. 이 하미가키코의 코는 한자가 가루 분자죠. 과거 에도 시대에는 소금이나 조개 껍데기 분말로 이를 닦았다고 합니다. 메이지 시대에 들어와서도 분말 형태의 치약이 일반적이었습니다. 이러한 치약이 지금의 모습으로 바뀌었지만 하미가키코라는 명칭은 그대로 쓰고 있는 겁니다. 다음은 악센트 규칙입니다. 이번에는 何々製, 한자 지을 제자로 끝나는 단어입니다. 이 세 앞에 한자가 한 글자든 그 이상이든 상관없이 대체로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竹製, 대나무 재질, プラスチック製, 플라스틱 재질, 紙製, 종이 재질, 複製, 복제, 特製, 특제, 木製, 목재, 草製, 창제, 日本製, 일본산 제품, 韓国製, 한국산 제품 모두 악센트의 핵이 없습니다. 그럼 이번 시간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